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지금 아마 이 영상은 십오일 금요일 오전 한 새벽 다섯 시쯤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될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영상을 십사일 저녁에 찍어서 예약 업로드를 하려고 영상 켰습니다. 자, 일단은 십사일 목요일 장 마감 때 포스코홀딩스가 이제 삼십일만 원으로 뛰어서 마감을 했는데, 제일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뭐냐면 십사일이 옵션 만기일입니다. 옵션 만기일. 이 옵션이라는 거는 그 현물 말고 그 외에 파생 상품을 이야기하는 건데, 그 파생 상품은 코스피, 코스닥 지수에 따라서 체결이 되고 청산이 되는 그런 파생 상품 개념이 따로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막 그렇게 깊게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좀 주관적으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시장 지수를 좀 먼저 볼게요. 시장 지수를 보시면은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한번 아래꼬리를 달고 위로 올렸죠. 동시호가 때 하락을 했었다가 브이아이를 만들면서 다시 상승을 해버리면서 시간 외에서 장난질을 좀 쳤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시간 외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좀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이제 최근에 <clears throat> 한 근 한두 달 정도 외국인이 한국에 하락 베팅을 했어요. 풋옵션을 갈겼거든요. 하락한다고. 근데 보통 이제 한 달 단위로 이 옵션을 체결하게 되는데, 상방 포지션이든 하방 포지션이든 어느 한 포지션을 잡고 한 달을 보내면 보통 옵션 만기일에 체결 청산을 해버려요. 그 다음 달로 넘기는 거를 롤오버라고 합니다. 롤오버. 근데 보통 이 롤오버를 하는 경우는 뭐냐면, 요번 달보다 다음 달이 뭐 포지션 잡았을 때 더 오를 것 같다 아니면 내릴 것 같다라고 생각했을 때 롤오버 비용을 따로 더 내고 그 포지션을 다음 달로 넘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이 어느 날에 어느 달에 풋옵션, 그러니까 하방 베팅을 한번 했었어요. 근데 그거를 옵션 만기일에 만기 체결을 안 시켜버리고 그 다음 달로 롤오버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가 계속해서 연일 하락하는 모습을 취했었죠. 그게 이제 삼성전자 때문에 계속 빠졌었던 건데, 이거를 체결을 안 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근데 한번 체결시켜 놓고 오늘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갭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는 거는 하락 베팅 물량을 청산했다는 의미가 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포인트도 있고, 그리고 좀 다르게 보자면은 이 갭상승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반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 동시호가 때 이 체결을 위해서 들어온 물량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간 외에서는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우리가 알아두어야 될 거는 지금 롤오버 물량이 요번에 나타나지 않고 숏 포지션을 어느 정도 청산을 해서 올라간 물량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당장에 여러분들이 어? 이거 찐반등인가? 하고 덥석 매수는 하시면 안 돼요. 일단 동시호가에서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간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날 투자주의 딱지가 하루 붙게 됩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내일 투자주의 한번 붙을 거예요. 요것 때문에 내일은 어느 정도 조정이 좀 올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염두에 두셔야 되고, 내일 덥석 매수하시지 말고 하루 이틀 정도 주가 추이를 한번 보신 다음에 만약에 상방룸이 조금 열려있는 것 같아 보이면 제가 뭐 영상이든 뭐든 커뮤니티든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내일 바로 여러분들이 어떤 포지션을 취하시지 말고 일단 하루 이틀 정도는 흘려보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하방 포지션을 어느 정도 청산했다는 부분에서 우리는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갭상승으로 들어올려준 주체가 지금은 기관계 수급으로 보입니다. 일단 메이저 수급에서 한번 들어왔었다는 거를 좀 더 긍정적인 포인트로 보면서 우리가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어떻게 포지션을 취해 갈지 차근차근 한번 지켜봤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오늘 오후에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장중 흐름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포스코홀딩스를 보시면 될지에 대해서 오후 코멘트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전 영상은 여러분들도 출근하고 일하셔야 되기 때문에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